원장님, 팔자주름 필러 하면 보통 필러가 돌아다닌다 이런 말이 많던데 정말 돌아다닐 가능성이 좀 충분한가요?
네. 네네. 저한테도 팔자 필러 상담 많이 오시는데 거의 100% 팔자 필러 넣으면은 필러가 밖으로 밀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필러 하면 필러 팔자에 필러 넣으면은 밖으로 밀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심지어 지방이식 하면은 지방이 밖으로 밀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실제적으로 밀릴 가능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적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실제적으로 시술을 제대로 못해서 위치를 정확한 위치에 넣지 못하고 밀려있는 위치에 들어가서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씨엘 이승윤 원장입니다.
네, 그러면 그럼 팔자 필러는 좀 어디에 맞아야 돌아다니지 않고 잘 이렇게 안착할 수 있을까요?
팔자주름은 팔자주름의 원인에 따라서 이제 시술이 달라지는데요. 팔자주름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팔자주름이 생기는 게 단 한 가지 이유가 아니고 여러 가지인데, 첫째, 가장 큰 원인은 여기 만져보시면 여기 앞광대에 뼈 튀어나온 부위랑 입 있는데 상악뼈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위가 있어요. 고랑진 부위, 콧볼 바로 옆에 삼각존, 요 부위가 푹 꺼져 가지고 생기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푹 꺼진 건 없는데 표면에, 피부 표면에 이렇게 주름이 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피부가 오랫동안 접히면서 피부 표면에 주름이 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피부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처져서 생기는 경우, 네 번째로 팔자주름 바깥쪽 살, 요 부분이 지방이 많아서 볼록 튀어나와서 팔자주름이 상대적으로 있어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인디언 밴드 있는 여기 앞광대 눈 밑, 여기가 이렇게 푹 꺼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위에가 푹 꺼지면 상대적으로 밑에 피부가 이렇게 처져 보이면서 팔자 주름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그래서 각 원인에 따라서 시술 방법도 다 달라지고요. 첫 번째, 코 옆 삼각존 부위가 푹 꺼진 경우에는 바로 그 푹 꺼진 부위에 필러 시술을 제대로 잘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테크닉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요 부위가 조직이 굉장히 질겨요. 그 질긴 조직 속에 필러를 제대로 잘 위치를 시키는 게 테크닉의 핵심인데, 필러를 넣을 때 보통 cannula라고 하는 가느다란 관을 사용해서 필러를 넣거든요. 그 질긴 조직을 그 관으로 뚫어서 그 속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필러를. 특히 이제 초보 시절 같은 경우는 이게 뚫는 게 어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질긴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잘 안 뚫려요. 안 뚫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뚫어서 넣지를 못하면 관이 못 뚫리니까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가지거든요. 질긴 바깥쪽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들어가면은 결국은 나는 내가 원하는 여기 푹 꺼진 데를 넣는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 팔자주름 밖에 들어가 있는 거지, 필러가. 처음에는 부어서 그게 밖에 들어갔는지 제대로 들어갔는지 잘 모르다가 며칠 지나면서 이제 붓기가 가라앉고 나니까 바깥이 더 불룩해 보이고 팔자주름이 오히려 더 심해 보여요. 그런 경우에서. 그런 경우는 필러가 밀려가지고 이동한 게 아니고 잘못 넣은 거죠. 근데 이제 제대로만 잘 질긴 부위에 넣으면은 정말 딱 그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밀릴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잘 안 밀립니다. 팔자 필러나 지방이식 팔자에 하면은 다 밀리는 거 아니냐고 다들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뭐 지방이식 필러 팔자에다 수천 명 했지만 저한테 받은 분들 중에서 왜 밀렸냐고 하신 분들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 제대로 된 위치에 넣으면은 안 밀리는 거예요. 아, 미리 알기는 어려워요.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 겉에서 만져봤는데 오, 되게 부드럽네 해도 막상 해보면 엄청 질긴 분이 있고, 질길 것 같은데 해도 해보면 엄청 부드러운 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해봐야 되고요. 불가능한 경우는 없어요. 저는 그래서 시술할 때 이제 뭐 지방 이식은 수면 마취를 하니까 모르고, 필러는 이제 국소 마취를 하는 경우에는 자, 이거 뚫린 느낌이 들죠?
제대로 받은
그러면 아, 예, 예, 그렇게 돼요. 예, 그게 근데 시술을 받았는데 뚫리는 느낌 하나 너무 편안하게 쑥 들어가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끝났다. 그러면은 약간 의심을 <laughs>
그게 약간 그 필러가 이동했다라고 느낄 수 있는 원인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아니, 이동을 했다고 느낄 수는 없지만 제대로 못 들어갔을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푹 꺼지진 않았는데 피부 표면에 표면 주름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인 팔자 필러 방식으로 시술을 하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 꺼지지도 않았는데 많이 넣으면은 원숭이처럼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시술하면 안 되고, 표면 주름은 그 진피층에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일반 볼륨 필러를 진피층에 넣으면은 피부가 볼록해져 가지고 이상하게 되기 때문에 진피층에 넣을 수 있는 특수 필러로 넣어야 되는데, 그게 보통 소프트 필러라고 부르는 묽은 필러, 입자가 고운 그런 필러로 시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 처짐 때문에 생기는 거는 뭐 실리프팅으로 당기든지 울세라 같은 이제 탄력 시술을 해야 될 것이고, 팔자주름 바깥쪽 지방이 볼록해 가지고 하는 경우는 여기 지방 흡입 같은 시술이 있어요. 그런 걸로 시술할 수도 있고, 팔자주름 개선을 하기 위해서 팔자만 가지고 계속 하면 안 되고, 여기 앞광대에 심하게 꺼진 분들은 같이 필러를 넣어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가 꺼졌는데 팔자만 넣으면 튀어나와 보여요. 튀어나와 보이기 때문에 더 안 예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아래 같이 채워줘야지 비로소 팔자가 제대로 개선이 돼 보입니다.
그럼 팔자주름 필러는 한번 맞으면 유지기간이 어느 정도 좀 될까요?
그럼 필러의 재료에 따라서 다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필러라고 하면은 보통 성분이 히알루론산 성분이거든요. 그런 거는 보통 1, 2년 봅니다. 네. 근데 팔자는 말을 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반년 만에 다 빠졌어요, 그런 분도 있을 수 있고, 2년, 3년 지났는데 저 아직도 여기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고, 좀 사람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평균 1, 2년 봐요.
그럼 약간 그 필러를 받으면 그 부위의 촉감이 조금 어색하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럼 이제 팔자주름 필러를 맞을 때는 그 느낌이 계속 유지되는 경우가 있나요?
그래서 이제 필러 양을 적당히 넣어야죠.
막 억지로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리고 위치를 잘못 잡아가지고 넣으면은 불룩해가지고 이상한 모양이 오래 가겠죠. 그러면은 막 녹이고 싶어지고. 근데 적당량을 제대로 된 위치에 넣으면은 생활하면서 그 필러가 느껴지고 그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팔자 필러를 맞을 때 시술 받는 사람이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맞을 때 시술 받는 분들이 주의할 건 없죠. 시술자가 잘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시술 후에 여기 이제 테이프 두 개 붙여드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너무 빨리 떨어져 가지고 거기로 이제 더러운 게 들어가서 염증이 생기지 않게 며칠 동안 잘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약 처방을 해드려요. 근데 그건 예방적인 목적이거든요. 사실 안 먹어도 대부분 별 문제 없는데 혹시라도 뭐 염증 생길까 봐 항생제 처방을 해드리는데 그거 약 잘 챙겨 드시고 뭐 그 정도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저도 팔자주름 고민이 좀 많은데 저도 좀 필러 같은 걸 맞는 게 좋을까요?
네. 우리 PD님 팔자는 푹 꺼진 팔자는 아니라서 많이 넣으면 튀어나와 보여서, 근데 또 딱 표면 주름도 아니고 요 바깥쪽이 약간 불룩한 스타일인데, 근데 <laughs> 바깥쪽을 줄이기도 어려운 <laughs> 상황이라서 꼭 줄이고 싶으면 필러를 살짝만 맞아야 돼요.
네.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팔자 필러를 맞으면 팔자 필러가 이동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팔자 필러를 맞는다고 무조건 이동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시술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팔자 필러 시술을 제대로 잘 하는 원장님과 상의를 잘 해서 시술을 받는 게 좋고요. 그리고 팔자 주름이라는 게 원인이 단 한 가지가 아니고 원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원인에 따른 시술이 제대로 들어가야 제대로 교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원장님과 상의를 하셔서 시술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닥터씨엘 이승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